안녕하세요. 아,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어, 응원해 주신 덕분에 제가 아, 반품샵, 아, 반품샵을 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아, 반품샵을 운영하게 된 거는 어, 제가 계기가 있어서 운영을 하게 되었고요. 어, 매장은 아주 작지만 미니샵 개념으로 해서 어, 아기자기하게 다양한 물건을 뭐 수량이 많은 게 아니고 한 개, 두 개씩 이렇게 다양하게 물건을 진열해서 어, 판매하려고 합니다. 가게가 작아서 많은 물건을 쌓아놓고 어, 팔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조금 조금씩 이렇게 진열을 해서 판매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제가 용기를 얻고 힘을 얻어서 이렇게 반품 매장을 오픈하게 됐고요. 어, 제가 컴퓨터 전문이기 때문에 컴퓨터는 기본으로 기본으로 깔고 갈 거고요. 그리고 이거 이 반품샵에서 이 판매하는 이 상품들, 이거는 부가적인 부가적인 이 업무로 이렇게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어, 컴퓨터보다는 지금 이 반품샵에 있는 상품이 더 많아요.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지금은 이제 일부만 일부만 갖고 왔기 때문에 아, 이 정도 이 정도만 지금 있는 상태고요. 지금 많이 진열을 하지 못했습니다. 가게가 작아서 어, 이렇게 지금 진열을 한 상태고요. 많이는 제가 물건을 진열을 못했고요. 이렇게 뭐 선풍기, 계절 상품, 선풍기 뭐 이렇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믹서기, 믹서기도 이렇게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포트, 전기포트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캐리어도 있습니다. 여행용 캐리어. 그리고 밥통, 밥솥, 밥솥도 이렇게 쿠첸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티비, 요거는 지금 오십오 인치, 오십오 인치, 두 번째 게 사십삼 인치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전자레인지, 뭐 오븐, 뭐 토스터기도 있고요. 에어프라이기도 있고, 어, 미용에 관련된 거 이렇게도 지금 물건은 지금 몇 가지가 없는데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제가 중고 컴퓨터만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이렇게 운영을 해오다가 아, 제 능력이 아, 이제 여기까지인가 싶어서 아, 중고 컴퓨터는 아, 저 능력이 이제 안 되는가 싶어가지고 이렇게 아, 반품샵을 운영하게 되었고요. 아, 요즘에 중고 컴퓨터든 뭐 조립 피씨든 아, 요즘에 많이 힘들어 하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중고 컴퓨터는 이 매입이 아주 잘 들어와야 뭐 싸게든 비싸게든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 중고 컴퓨터 매입이 거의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래도 한 올해 일월 달까지는 그냥 그냥 저냥 뭐 매입이 좀 들어오긴 했는데, 아 일월 이후부터 그냥 뭐 띄엄띄엄 뭐 매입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 이게 중고 컴퓨터를 이걸 계속 유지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것저것 다양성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반품샵 상품을 판매를 하게 되었는데, 아 정말 <laughs> 중고 매입이 들어오질 않아요. 그리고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관공서나 그런 뭐 피씨방이나 그런 매입 위주가 아니고 개인 상대 매입, 그 다음에 소호 사무실 그런 소량 매입을 뭐 위주로 매입을 해왔기 때문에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업체보다는 당연히 물건이 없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중고장터나 그런 매체들, 채소마켓이나 아니면 뭐 중고장터, 여러가지 중고장터 그런 매체에서 개인분들이 많이 거래를 하시기 때문에 어, 이 중고 업체는 아, 조금 살아남기가 그렇게 어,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핑계죠. 핑계긴 한데 그래도 중고장터가 이 활성화가 되기 전까지는 뭐 중고 이 업자들이 나름 활발하게 움직이긴 했어요. 그런데 아 요즘에 이제 일반 분들이 이제 이 중고장터나 이런 매매 어, 사고팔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깨우쳐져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업체 싸게 헐값에 넘기는 것보다 시간을 두시고 개인한테 조금이라도 좀 더 이제 얹어서 어, 판매할 수 있는, 그리고 조금 더 수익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중고장터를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컴퓨터, 이 중고 컴퓨터, 저 같은 어, 중고 컴퓨터를 다루는 이런 업자들이 아, 이 설 곳이 이제 줄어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아, 제가 이제 구독하고 있는 어느 한 유튜버 뭐 사장님도 이제 이런 영상을 하나 찍으신 것 같은데, 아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분은 뭐 수리를 아주 그냥 전문적으로 하시는 그 분이더라고요. 아 그런데 그분도 아 이렇게 힘들어하는 거 봤을 때는 아 저뿐만 아니라 이런 뭐 중고 컴퓨터, 그 다음에 이제 수리, 수리를 또 위주로 그런 하는 업체, 그런 업체들도 이제 많이 힘들어졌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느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예를 들어서 모니터 한 대 수리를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한 이십사 인치가 고장이 났다 그러면은 보통 기본이 삼만 원 내지 오만 원 정도 어 수리 비용이 들어가는데 새거가 지금 팔만 원인가 구만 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중고도 한 이, 삼만 원이면 삽니다. 이십사 인치면. 아 그렇기 때문에 수리를 한다는 거는 아주 이제는 의미가 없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 새거든 뭐 중고든 너무 싸졌기 때문에 아, 수리한다는 거는 아무 의미 없는 것 같고요. 뭐 이십칠 인치도 아, 보니까는 뭐 십만 원 초반대 이렇게 하는데 이십칠 인치 수리하려고 해도 한 오만 원 정도는 들어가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수리를 한 게 뭐 오래 가느냐? 아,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어, 운 좋으면 당연히 오래 가겠죠. 오래 갈 수는 있지만 또 운이 나쁘면 수리한 부분은 멀쩡하더라도 그 옆에 부분, 그런 옆에 부분의 부품들이 또 고장이 나서 아, 이 차적으로 또 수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면은 두 번을, 예를 들어서 일 년에 두 번을 수리를 한다고 하게 되면 새 제품 한 대를 사는 게 더 저렴하겠죠. 당장에는 금액이 좀 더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수리한다는 것보다는 어, 중고 아니면 새거 물건을 사서 사용하시는 게 어, 조금은 저렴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아, 수리한다는 의미가 아, 이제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대신에 아주 고가 제품들, 조금 비싼 제품들, 그러한 제품들은 당연히 수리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렇지만 저렴한 저렴한 제품들, 그런 제품들은 수리보다는 이제 중고든 새거든 그냥 교체를 하는 게 시간적으로 아주 절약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즘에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 것 같고요. 컴퓨터 매장에서 이 반품 상품, 이 상품들을 이게 판매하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아, 지금 계속 운영을 해 봐야지만 알 수 있겠지만 아, 조금은 아, 걱정스럽긴 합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아, 상당히 걱정스럽긴 하고요. 이 중고 컴퓨터가 저만 안 되는 것 같긴 하지만 아, 열심히 어, 이런 반품 상품 제품들도 열심히 한번 팔아보고요. 어, 그리고 이 상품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어, 컴퓨터는 당연히 기본으로 깔고 어, 후기나 아니면 뭐 사용 후기, 뭐 매입 후기, 그 다음에 뭐 수리가 있으면 수리, 그런 거는 계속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러한 어, 반품 상품들, 이런 상품들도 어, 제가 후기를 찍을 수 있는 이 상품들은 어, 많이 많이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들, 물건들이 많으니까 어, 최대한 어, 가끔씩, 가끔씩, 자주는 할 수는 없고요. 가끔씩 파격적인 할인 판매, 아, 할인 판매 그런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이 컴퓨터 관련 영상 위주로 많이 올라가 있는데, 아, 이런 가전제품, 전자제품 이런 거를 올려도 될지 아, 조금 걱정스럽긴 하고요. 채널을 다시 파서 영상을 만들어야 될지 그러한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제가 갖고 있는 와우피씨 채널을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별로 반응이 없으면 어, 채널을 하나를 파서 어, 이런 반품샵, 그 다음에 전자기기, 가전제품 이러한 제품에 관련 영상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제가 가끔씩 후기 아닌 후기 리뷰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어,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곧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